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오늘은 파프리카와 어묵으로 볶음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 파프리카에는 비타민씨 함량이 토마토보다 무려 다섯 배, 레몬보다 두 배가 많다고 하거든요. 그만큼 완전 건강식 아닙니까? 오늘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묵 세 장 사용합니다. 어묵은 이렇게 길다랗게 썰어주면 됩니다. 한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면 됩니다. 파프리카 노란 거 반 개, 빨간 거 반 개 사용합니다. 촬영 전에 미리 손질해 놨습니다. 써는 것은 이제 잘잘하게 썰어주세요. 이걸 썰었으면 팬에 그대로 넣어줍니다. 마늘 세 개 사용합니다. 오늘은 간마늘 사용 안 하고 이 통마늘을 썰어 갖고 사용할 겁니다. 간마늘 넣으면은 다 볶아 놓으면은 좀 지저분하거든요. 옆으로 슬라이스 해주면 됩니다. 청양고추 한 개 사용합니다. 지금부터 파프리카 어묵볶음에 들어갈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원당 삼분의 일 스푼, 진간장 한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물 두 스푼, 이렇게 해갖고 이제 양념을 섞어줍니다. 이렇게 양념을 미리 만들어 놔야지 어묵볶음이 타지가 않거든요. 자, 잘 섞어졌으면은 잠시 두고요. 가스불 켜줍니다. 식용유 두 바퀴 돌립니다. 자, 이렇게 팬이 달궈주면은 쌀쌀이 볶아주세요. 어묵볶음은 이 채소부터 먼저 볶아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훨씬 맛있는 겁니다. 자, 파프리카가 맛있게 볶아주고 있습니다. 자, 파프리카 마늘을 한 이 분 삼십 초 볶았으면요, 이때 어묵을 투하합니다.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장 부어주고요. 이렇게 해갖고 이제 가스불은 중강불로 맞춘 다음에 계속해서 볶아주세요. 오늘 저녁 반찬은 파프리카 어묵볶음이다 생각하고요, 집중하고 보십시오. 이렇게 이 분 정도 볶았으면요, 불 좀 낮추시고요, 조청을 반 스푼만 넣습니다. 이 조청을 넣으면요, 윤기가 그냥 번쩍번쩍 해봅니다. 아, 다 한번 보십시오. 벌써부터 그냥 눈이 빨려 들어가 버려요. 빨려 들어가 버려. 자, 이 정도 이제 거의 다 볶아졌잖아요. 이때 참기름 딱 반 스푼만 넣으세요. 그 다음에 통깨 반 스푼 정도 술술 뿌리고요. 이렇게 이제 섞어주면은 파프리카 어묵볶음은 맛있게 완성되는 겁니다.
드디어 파프리카 어묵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 그냥 볶아도 맛있지만 파프리카가 들어가면 더 건강식이 되니까 꼭 따라해 보십시오. 언제나 부지런히 맛있는 반찬 많이 소개하겠습니다. 요리는 즐겁게, 맛은 최고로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